자, 이제 삼각함수의 그래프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조금 더 깊이 관찰을 좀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기 부분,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문제에 관해서 좀 중점적으로 좀 볼게요. 593번 보면, 자, 첫 번째 보기가 y는 코사인 x 더하기 절대값 코사인 x입니다. 아주 특이하죠. 자, 두 번째 y는 3sin x의 절대값 그래프. 자, 이 정도는 우리가 편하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째 y는 마이너스 2 코사인 4분의 파이 x. 네 번째 y는 절대값 코사인 2분의 x 더하기 1 그래프. 다섯 번째 y는 탄젠트 2분의 x. 자, 가장 기본 그래프 바로 주기 판단할게요. 여기서는 탄젠트는 기본 주기가 파이인데요. x값을 2배 했죠. 2배. 자, 엄밀하게 따지면 음수가 될 수 있으니까 절대값을 취할 건데요. 지금 양수니까 절대값 없이. 자, 그래서 얘는 주기가 지금 2파이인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것의 코사인의 기본 주기는 2파이인데요. 자, x가 파이분의 4배 했죠. 자, 엄밀하게 따지면 절대값입니다. 네, 양수니까요. 그대로 계산은 8 나오네요. 주기는 8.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자, 3sin x의 그래프가 3부터 마이너스 3까지 자, 요렇게 될 텐데, 요렇게요. 그런데 전체 절대값 취했으니까 아래쪽이 끌어올려지면서 주기가 단축이 되죠. 절반으로. 그래서 원래 주기 2파이, 원래 주기가 2파이죠. 3sin x가. 근데 절대값을 취하다 보니까 절반이 되면서 결국 이것의 주기는 파이가 나왔네요. 파이가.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코사인 2분의 x의 주기가, 코사인 2분의 x의 주기가 얼마입니까? 2파이의 x가 2배 됐으니까요. 이렇게 되죠. 정확한 절대값인데요. 아무튼 4파이입니다. 4파이였는데, 즉 0부터 4파이에서 원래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겠죠. 그런데 지금 아래쪽 통째 절대값 취하다 보니까 아래쪽이 지금 한번 더 그릴게요. 위로 지금 끌어올려지죠. 이렇게 아래쪽이 위로 끌어올려지면서 주기가 절반이 됐죠. 그런 다음에 통째로 이만큼 끌고 갈 거니까 뭐 y축 방향 이만큼 끌고 가다는 주기에 영향을 주진 않죠. 따라서 이것은 절대값 때문에 다시 절반이 되면서 최종 주기가 얼마가 되냐면 2파이가 나오네요. 2파이. 자, 그 다음 이제 1번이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절대값 희한하게 붙었죠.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1번 보기가 y는 코사인 x 더하기 코사인 절대값 x인데, 자, 요것은 우리가 일부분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어요. 전체의 절대값 그래프가 아니기 때문에 구분해야 됩니다. 즉 코사인 x가 만약에 음수라고 한다면요. 코사인 x가 음수라고 한다면 이 절대값이 음이니까 절대값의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 그랬더니 연산이 0이 되네요. 자, 코사인 x가 혹시 양수라고 한다면요. 이게 양수라고 하면 절대값 의미 없으니까 여기 그냥 코사인 x가 되죠. 그럼 코사인 x 한 번 더 할 거니까 2 코사인 x가 되네요. 이렇게. 자, 그런데 4분면을 봅시다.
코사인의 x가, 코사인 x가 음수인 것은요, 2사분면, 3사분면이고요. 코사인 값이 양수인 것은 1사분면과 4사분면이죠. 이게 바로 2사분면, 3사분면에서는 y는 0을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1사분면, 4사분면에서는 y는 2 코사인 x를 그리라는 뜻입니다. 즉, 그래프 그려볼게요. 0, 2분의 파이, 파이, 2파이, 2분의 5파이, 3파이, 2분의 7파이, 4파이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1사분면하고 4, 원래 이 코사인 x 그래프는, 이 코사인 x 그래프는요, 원래 이렇게 되죠. 코사인 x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2분의 3파이가 어디 가냐? 2분의 3파이, 2파이, 2분의 5파이, 3파이, 2분의 7파이, 4파이 이렇게 되네요. 자, 코사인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됐었을 텐데 1사분면에서는 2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리고요. 즉 코사인 x 그래프 1사분면, 1사분면 0부터 2분의 파이죠. 그때는 2 코사인 x 두 개 합니다. 요 그래프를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2사분면에서는요, y는 0, 즉 2사분면이 2분의 파이부터 파이죠. y는 0 그리시고요. 3사분면도 마찬가지로 y, 3사분면이 바로 파이부터 2분의 3파이죠. 그것도 y는 0 그리시고요. 자, 4사분면에서는 코사인 x 그래프를 두 개 그래프. 이 그래프를 두 개 그래프는 결국은 위로 이렇게 두 개 되겠네요. 이렇게. 이 그래프입니다. 다시 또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똑같은 모양이 반복이 되죠. 즉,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는 모양. 요렇게 그릴게요. 요렇게 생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계속해서 반복해라. 그럼 다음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되겠죠. 그럼 결국은 이 그래프는 계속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될 거니까 결국은 얼마씩 반복입니까? 이 그래프도 바로 2파이만큼 반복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0부터 2파이에서 똑같은 모양이 반복이 되니까 얘도 주기가 2파이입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 이 중에서 가장 큰 주기는 파이가 대략적으로 3.14쯤 되죠. 그럼 얘는 6.28쯤 되니까요. 수치상으로 가장 큰 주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3번 보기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594번에 보면 기역 보기가 y는 sin 절대값 x고요. 니은 보기는요, y는 코사인 절대값 x고요. 디귿 보기는 y는 탄젠트 절대값 x. 자, 이 그래프들도요, 모두 다 x의 값에만 절대값 취해지니까요. 할 수 없이 x값을 구분해야 됩니다. 자, 이 그래프는 x가 음수일 때는요, 여기가 음수면 절대값이 부호가 반대가 되면서 y는 sin 마이너스 x가 되고요. X가 양수일 때는 그냥 sin x를 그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식부터 먼저 그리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X가 음수일 때는 코사인 마이너스 x가 되고요. X가 양수일 때는 코사인 x가 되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Y는 x가 음수일 때는 절대값의 부호가 바뀌면서 탄젠트 마이너스 x가 되고요. X가 양수일 때는 탄젠트 x가 되네요. 그런데 사인과 탄젠트의 특징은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끄집어낸다고 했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코사인 특징은 마이너스 부호, 이 앞에 있는 이 각도에서의 부호를 바꿔도 상관이 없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할게요. 이 코사인 그래프는 왼쪽에서, 이게 x가 왼쪽이죠. 오른쪽에서 코사인 x 똑같습니다. 결국은 코사인 x는 왼쪽이랑 오른쪽에 똑같이 기존에 그리던 코사인 x 그대로 그려라. 이렇게 그려지면서 결국 얘는 주기가 2파이인 그런 주기함수가 나오겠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자, sin x가요. 원래 sin x가 요렇게, 이렇게 아니죠. sin x가 요렇게, 요렇게가 sin x였죠. 근데 오른쪽에서는 sin x를 그대로 그리랍니다. 오른쪽에서 sin x 그대로 그릴 거예요. 이렇게. 근데 왼쪽에서는 이게 y축 왼쪽이죠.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sin x, sin x의 그래프를 뒤집은 그래프. sin x의 그래프를 뒤집게 되면은 요렇게 되죠. 요렇게. 왼쪽에서는 요렇게 됩니다. 한 번 더 그릴까요? 오른쪽에서 한 번, 오른쪽은 그대로 그리래요. 근데 왼쪽은 sin x가 뒤집어진 그래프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이 그래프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기의 모양새를 갖는 경우가 아니죠. 즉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갑자기 모양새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이건 좌우 대칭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얘는 주기함수가 아니에요. 자, 탄젠트 한번 볼게요. 탄젠트 그래프도 원래 마이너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점근선 이렇게 있죠. 점근선 이렇게 있어서 원래 탄젠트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였을 텐데 오른쪽에서는 탄젠트 x 그대로 그리랍니다. 자, 오른쪽은 그대로 그릴게요. 자, 오른쪽은 탄젠트 x를 그대로 그릴 겁니다. 요렇게요. 근데 왼쪽은요, 탄젠트 x의 그래프가 위아래 반전이 되네요. 즉 왼쪽은 기존의 탄젠트 x 그래프를 위아래로 뒤집어서 그려요. 그러면 얘를 뒤집어지면 요렇게 되겠죠. 자, 얘도 뒤집어질 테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전체적인 모양새가 계속 반복되는 모양새가 아니라 y축 기준에서 이것도 좌우 겹쳐지는 도형이지 좌우 대치가 주기의 그래프는 아닙니다. 물론 이 코사인 그래프는 좌우 겹쳐지기도 하면서도 주기 그래프예요. 아무튼 얘는 주기 함수가 아닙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에 597번 보면, 자, y가 sin 4x하고 sin 6x가 합쳐진 그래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기를 판단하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주기를 어떤 개념으로 보면 반복성이에요. 반복성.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 여기서 수직선 표현해 볼게요. 어떠한 하나가 두 칸마다 반복이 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도형이라고 칩시다. 또는 함수라고 칩시다. 또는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사람은 2m 간격으로 이렇게 건너뛴대요. 그런데 어떤 또 한 사람은 3m 간격으로 이렇게 건너뛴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은 공통적으로 몇 미터에서 만나겠습니까? 처음에 만났어요, 여기에. 좀 여기서. 그 다음에 또 어디서 만나요? 공통적으로 만나는 거죠. 또 여기서 만나겠죠. 그래서 2라고 하는 주기를 가지고 있는 것과 3이라고 하는 것을 주기로 가지고 있는 것은 공통 주기가 바로 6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걸 주기를 수식으로 접근하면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반복성이라고 좀 표현할게요. 그럼 결국은 뭘 찾는 거냐면 바로 최소 공배수를 찾는 겁니다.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자, 그러면 이 함수는요, 주기가 2파이의 4분의 1배, 즉 2분의 1파이의 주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주기가 2파이의 6분의 1배, 즉 3분의 1파이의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2분의 1파이와 3분의 1파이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야 되는데, 문제는 분수 가지고 우리가 주기를 최소 공배수를 찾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공통으로 통일할 수 있는 어떤 분수식을 그냥 공통 뽑아낼게요. 즉 그게 바로 얼마냐면 6분의 1파이입니다. 그럼 얘 6분의 1파이라고 표현하면 여기가 3이 곱해주면 되겠고요. 여기는 6분의 1파이라고 표현하면 여기는 2가 곱해주면 되겠죠. 결국 어차피 6분의 1파이는 공통이니까요. 우리는 3과 2의 최소 공배수만 생각합시다. 자, 3과 2의 최소 공배수 얼마죠? 6이죠. 어차피 6분의 1파이는 공통이라고 생각할게요. 6분의 1파이는 공통이라고 생각하고 3과 2의 최소 공배수가 바로 6이 되겠죠. 결국은 이게 바로 공통주기가 되겠습니다. 즉 파이가 되겠죠. 공통주기 찾는 문제였어요. 자, 그 다음에 607번에 보면은요. 607번에 F4는 fx 플러스 4, fx 플러스 4는 fx가 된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동하면 뜻이죠. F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동한 그래프는 fx와 일치한다.
즉 어떤 그래프를 왼쪽으로 4칸 이동해도 그래프가 동일해야 된대요. 이게 바로 무슨 뜻이냐? 바로 4칸마다, 4칸이라고 할게요. 그냥 4칸마다 반복되는 함수가 됩니다. 이것을 주기가 4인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돼요. 그냥 4칸마다 반복되는 함수, 4칸을 왼쪽으로 이동해도 변함없는 그래프, 즉 4칸마다 반복되는 그래프입니다. 4칸마다 반복되는 그 뜻이에요. 만약 이게 최소값이라고 한다면 이걸 주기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러한 값을 최소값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즉 4칸마다 반복되기만 하면 돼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수직선 한번 볼게요. 0, 4, 8에서 예를 들어서 주기가 4인 놈을 봅시다. 주기가 4인 놈은 이렇게 그려지니까 4칸마다 반복되는 그래프를 볼 수 있죠. 주기가 4짜리 골라도 좋습니다. 그런데 주기를 2짜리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주기 2짜리. 주기 2짜리를 생각해보면, 주기가 2인 놈은 이렇게 그려지죠. 요렇게, 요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이것은 4칸마다 반복되는, 즉 이렇게 2개짜리, 2개짜리, 2개짜리가 계속 반복된다 볼 수 있죠. 즉 주기 2짜리 골라도 좋습니다. 4칸마다 반복하게 돼요. 그럼 주기, 예를 들어서 1짜리 한번 골라볼게요. 주기 3분의 4짜리 한번 골라볼까요? 주기 3분의 4짜리 한번 골라보면 여기 보세요. 3분의 4, 3분의 8, 3분의 12 이렇게 되죠. 3분의 12가 딱 합니다. 주기 3분의 4짜리 그래프 3분의 4, 3분의 8, 3분의 12 요렇게 되면서 결국은 이 모양이 4칸마다 반복한다 볼 수 있죠. 즉 이렇게 해서 4칸마다 반복되는 함수를 보라는 얘기는 주기 4짜리도 괜찮고요. 주기 2짜리도 괜찮고요. 주기 3분의 4짜리도 괜찮고요. 또 다른 놈도 괜찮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게 모두 다 가능하냐면 주기가 4짜리도 괜찮고요. 4를 2로 나누는 것도 괜찮고요. 4를 3으로 나누는 것도 괜찮고요. 주기가 4를 4로 나누는 것도 괜찮고요. 4를 5로 나누는 것도 괜찮고요. 4를 6으로 나누는 것도 괜찮고요. 이러한 꼴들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즉 4칸마다 반복하는 놈을 보라는 얘기는 이 4를 자연수로 나눈 것을 주기로 갖는 놈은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즉 주기 4짜리 괜찮았었죠. 주기 2짜리도 괜찮았었죠. 주기 3분의 4짜리도 3분의 4짜리를 3개 모으면 딱 4칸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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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한다 볼 수 있어요. 자, 주기 4분의 4짜리, 주기 4분의 4가 1이죠. 즉 주기가 1인 놈은 주기가 1인 놈은 1, 2, 3, 4 이렇게 되죠. 5, 6, 7, 8 이렇게 되죠. 즉 주기가 1인 놈은 요런 놈이 반복이, 즉 요렇게 4개짜리가 이거죠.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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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4칸마다 반복된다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주기 5분의 4짜리 볼게요. 주기 5분의 4짜리는요. 5분의 4, 5분의 8, 5분의 12, 5분의 16, 5분의 20 이렇게 해서 이것이 다섯 개죠. 이 다섯 개짜리의 볼록선을 가지고 있는 놈이 반복한다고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주기가 이런 것들을 다 골라내주시면 됩니다. 즉, 네 칸마다 반복되라고 하는 것은 주기 무엇을 찾아라? 주기 이러한 꼴을 다 찾아라 그 말입니다. 이러한 꼴을 찾으세요. n은 자연수고요. 자, 그러면 1번 보기에서 fx가 sin 2분의 파이 x고요. 2번 보기 fx가 sin 2분의 3파이 x고요. 3번 보기는 fx가 코사인 2분의 5파이 x고요. 4번 보기 fx가 코사인 8분의 3파이 x고요. 5번 보기는 fx가 탄젠트 2파이 x인데, 자, 이것의 기본 주기가 2파이인데 그걸 파이분의 2배 있죠. x가 파이분의 2배. 원래는 절대값 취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는 주기가 4 나오네요. 자, 이것은요, 2파이, 사인 2파이 기본 주기인데 그걸 3분의 3파이분의 2배를 했죠. 그래서 얘는 주기가 얼마 나옵니까? 3분의 4 나오네요. 마찬가지로 주기를 다 찾아보면 이 주기는 5분의 4가 나오고요. 이 주기는 4분의 3이 나오고요. 이 주기는 2분의 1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런 꼴로 표현되는 주기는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4는 1분의 4로 표현이 가능하죠. 4는 1분의 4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3분의 4는 3분의 4라고 표현이 이미 가능하네요. 5분의 4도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이미. 그 다음에 2분의 1도요. 자, 분자를 4로 쓰면 분모를 8로 쓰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절대로 분자를 4로 나타낼 수가 없는 모양새예요. 따라서 이 4번 보기는요, 절대로 이러한 모양새의 주기라고 볼 수가 없어서 4번 보기가 탈락이 될 겁니다. 4번 보기가. 자, 그 다음에 623번에 그래프 진위 판정인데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다 했던 여러분들 그래프 내용 다시 한번 점검하는 거 하나만 풀어볼게요. y는 3 코사인 2분의 x의 그래프에 대해서 판단하셔라. 자, 그러면 얘는 주기가 2파이의 x값 2분의 1배가 2배죠. 2배. 정확하면 절대값 취해야 돼요. 즉 4파이가 주기고요. 자, 최대값은 원래 최대값이 1이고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었죠. 그런데 x값, 그러니까 y값을 3배 하다 보니까 최대값도 3배가 되고 최소값도 3배가 되고. 자, 엄밀하게 따지면 이것도 절대값 취해야 됩니다. 네, 3이고요. 마이너스 3이죠. 따라서 그래프가 0부터 4파이에서 코사인 그래프니까요. 3부터 마이너스 3까지 큰 U자, 위아래 대칭은 없으니까요. y값 3배 했으니까 큰 U자 모양이 계속 반복되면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다 이제 맞는 보기고요. 5번은 x축 방향으로 2배가 아니라, 그러니까 2분의 1배가 아니라 2배죠. x값은 2배고요. y값이 3배가 되는 그러한 모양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5번 보기가 틀렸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 이제 최대 최소도 어쨌거나 그래프를 그리라는 뜻입니다. 그래프 최대값 최소값 거의 다 그래프라고 문제라고 했죠. 자, 그런데 특이하게도 634번에 보면 y는 2sin 제곱 x 더하기 4 코사인 x 플러스 1이고요. x값의 범위는 0부터 2파이까지입니다. 아, 보하니까 사인이나 코사인 하나 정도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인하고 코사인 두 개나 되고 또 얘는 또 제곱이에요. 그럼 그래프를 우리가 한꺼번에 그릴 수 없어서 우리는 치환 작업을 할 겁니다. 우리가 치환 작업은 지수함수 됐었고요, 로그함수 됐었고요, 지금 삼각함수에 똑같이 할 겁니다. 그 전에 했던 분수함수나 무리함수나 이차함수나 모두 다 우리가 치환 작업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무엇을 그러면 치환할 게 안 보이는데, 자, 사인 제곱이 우리는 자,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가 1이죠. 그래서 사인 제곱 x를 우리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네요. 그래서 얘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자, 일단 이름은 통일했습니다. 코사인으로요. 자, 그럼 전개하게 되면 y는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4 코사인 x 더하기 3이 되네요. 자, 그러면 코사인 x를 우리가 t로 치환할게요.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이제 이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2t의 제곱 더하기 4t 플러스 3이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이 최대값, 최소값 치환적으로 항상 중요한 게 바로 t의 범위라고 했죠. 자, t의 범위 어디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나와야 되겠죠. 자, 보세요. 자, 이거 x축입니다. 이거 t축이에요. 자, 코사인 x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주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네요. 자, 원래 x값의 범위가 제한이 되지 않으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t가 나오는데 x값 범위 문제에서 0부터 2파이까지 제한해줬습니다. 그럼 0부터 2파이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중에서 t값은 가장 낮게 마이너스 1이고요. 가장 높게 1까지 나오죠. 자, t값 범위 꼭 찾으셔야 됩니다. t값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입니다. 이게 가장 하이라이트예요. 자, 그럼 이제는 2차함수가 됐으니까 제곱식 바꾸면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5가 되나요? 그럼 얘는요, t축이고요. 요 y축입니다. 꼭지점 1, 5. 그리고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주네요. 근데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범위 내려졌으니까 제일 왼쪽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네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부터 오른쪽 끝은 1,죠. 1,5네요. 1,5까지 이렇게 그려지는 최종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5고요. 최대값은 5입니다. 최소값은 여기죠. 마이너스 3이네요. 자, 그런데 그때 상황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돼요. t가 얼마입니까? 이거 t입니다. t. t가 1일 때. 이거 t가 마이너스 1일 때죠. 즉, 다시 생각해보면 t가 1이라는 얘기는요. t가 아까 코사인 x였죠. 즉, 코사인 x가 1이다. 이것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이다죠. 자, 코사인 x가 1이다라는 얘기는요. 자, 코사인 값이, 단위원에서 코사인 값이 1이 되는 곳은 여기죠. 즉, x가 0이거나 x가 2파일 때, 이 범위 안에서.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죠, 여기. 즉, x가 파일 때. 여러분, 이것도 알고 있으셔야 돼요. 최대값, 최소값은 당연하고요. 그때 x가 얼마인가도 우리는 찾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한 번만 더 볼게요. 641번 보면 y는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4 사인 x 플러스 파이 더하기 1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 파이가 앞으로 쓰면 파이 플러스 x가 되니까 이거 지울 수 있는 각도죠. 자, 요거 통째로 지워버리면 요 x가 되고요. 이름 안 바뀌죠. 사인. 그 다음에 파이 플러스가 3, 3면이죠. 3, 3 사인이니까 그거는 바뀌면서 여기가 더하기 4 사인 x 이렇게 되겠네요. 자, 코사인 제곱 x도 바꿀게요. 2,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표현이 되죠. 자, 그럼 결국은 이것은 사인 x로 통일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정리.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더하기 4 사인 x 플러스 3이 되네요. 즉 여기서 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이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2t의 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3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t의 범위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x축이고요. t축입니다. sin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저는 x값의 범위가 특별하게 존재하진 않아요. 그 말은 뭐 전범위를 다 생각하래요. 근데 전범위를 다 생각해도 어쨌거나 이 t값의 가장 밑바닥은 마이너스 1이고 가장 위는 1이죠. 따라서 t값은 마이너스 1, 1 이렇게 나오면서 결국은 이것과 뭐 우연입니다. 우연히도 식도 똑같고요. t값의 범위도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삼각함수는 t값의, 그러니까 x값의 범위를 보통 한 바퀴를 주게 되면 한 바퀴죠. 한 바퀴. 한 바퀴 안에서 어쨌거나 코사인이나 사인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나오니까 t값의 범위는 x값의 범위를 주던 안 주던 간에 t값의 보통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나오는데 이것을 조금 더 제한적으로 주게 되면 t값의 범위가 더 제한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항상 그래프는 그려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뭐 최종 최대값 최소값이 똑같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자, 삼각함수는 분수함수를 소재로 최대값 최소값을 내는 경우도 꽤 있으니까요. 그 내용을 좀 볼게요. 653번 보면 y는 sin x 더하기 2분의 2 sin x네요. 자, 그럼 여기서 sin x를 t로 치환하면 y는 t 플러스 2분의 2t라는 그래프가 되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t값의 범위라고 했네요. 자, 여기서 x축, t축, sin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면서 x값의 범위가 특별히 없지만 t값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나오죠. 자, t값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입니다. 자, 이거 분수함수죠. 자, 분수함수는 표현 좀 바꿔야 되겠죠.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게 되면 몫이 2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죠. 따라서 얘는 몫이 2고 나머지가 t 플러스 1로 나온 나머지 이렇게 되죠. 자, 이걸 d로 쓸게요. 자, 분수함수입니다. 분수함수. 자, 분수함수 기억나셔야 돼요. 자, 중심이 마이너스 2, 2죠. 이 분수함수의 중심은 마이너스 2, 2를 중심으로 하고요. 십자가 모양의 점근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요, 얘가 음수니까요. 2 4분면과 4, 4분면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지죠. 4, 4분면 방향으로. 근데 절편을 생각하면, y절편을 생각하면 t값에 0 집어넣으면 y절편 특이하게 0 나오네요. 아무튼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t축이고 y축입니다. 자, 그런데 t값의 범위가 가장 왼 끝이 마이너스 1부터 가장 오른쪽 끝이 1까지 제한되어 있죠. 그럼 마이너스 1, 좌표는 마이너스 1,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인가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부터 그려지기 시작해서 가장 오른쪽 끝은 1, 1, 계산해보면 3분의 2 나오네요. 1, 3분의 2까지. 요렇게 제한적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3분의 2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최대값은 3분의 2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때의 t값은 1이고요. 그때의 t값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t값이 무엇이었다고요? sin x였죠. sin x가 1이고 여기선 sin x가 마이너스 1인 경우니까 이것은 뭐 위치상으로는 sin 값이 1이 되는 곳은 여기죠. 즉 x가 2분의 파이나 또는 2분의 5파이나 또는 2분의 9파이나 등등등 2분의 파이 등등등 많습니다. Sin x가 마이너스 1인 곳은 여기죠. 즉 x가 2분의 3파이나 또는 2분의 7파이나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파이나 그런 x값도 사실 많습니다. x값 제한이 없으니까 그러한 x값들은 사실은 많아요. 여기서 물론 최대값하고 최소값만 구하고 끝내라고 했지만 그때의 x값도 여러분들 찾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특히 이제 주기하고 최대값, 최소값 모양새, 최대값, 최소값 모양새 우리가 계속 반복했던 패턴의 모양새니까 그런 모양새니까 좀 같이 비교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